정말 나라가 세 달 만에 완전 개판이 되었습니다. 완전 뒤집히고 있습니다. 총기와 실탄이 돌아다니고 국민은 언제 어디서 사고가 터질지 모른다는 두려움 속에 하루하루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재명이가 들어오고 삼 개월 만에 대한민국이 무법천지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불안과 공포가 일상이 되어버렸습니다. 네티즌들은 특검하라, 이재명 구속하라 절규하고 있습니다. 경찰과 군대가 지금 대한민국에 있기나 합니까? 국민을 지키라고 세금을 내고 있는데 지금 이 순간에도 범죄자들과 간첩들이 총을 들고 거리를 활보하고 있다는 것이 아닙니까? 이건 단순한 사건을 넘어서 국가 시스템 전반이 무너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분노는 걷잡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제 필요 없다, 사퇴하라 외침이 이어지고 있고 이제 미국에까지 알려야 한다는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안보가 무너지고 국제 행사마저 위협받고 있는 실정입니다. 트럼프 대통령 방한조차 암살 시도가 있을 수 있다는 불안감이 번지고 있습니다. 국민들은 스스로 지킬 방법을 찾고 있습니다. 총기 합법화 요구까지 나오고 있는 실정에서 이런 상황은 정부가 국민의 신뢰를 완전히 잃었다는 증거들입니다. 이 정부에서는 모든 게 가짜이고 거짓이고 숨기고 있습니다. 우리는 두려움을 넘어 분노하고 있습니다. 범죄 정권이 국민을 지키지 못할 것입니다. 국민 스스로 나서야 합니다. 이재명을 구속하고 특검으로 진실을 밝혀야 할 것입니다. 지금의 무정부 상태를 끝내고 대한민국을 다시 법치의 길로 되돌려 놓아야 합니다. 두려움에 움츠러들지 말고 이제 우리 목소리를 모아서 외쳐야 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좌파 우파의 정치의 싸움이 아닙니다. 생존의 문제입니다. 진종오 의원의 기자회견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언론인 여러분, 저는 오늘 이 자리에 참으로 충격적이고 엄중한 사안을 말씀드리기 위해 무거운 마음으로 섰습니다.
지난 주말 수차례 고민하고 고민했습니다만 국민의 안전과 생명 앞에 그 어떤 것도 소중한 것은 없다는 일념 하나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경찰은 지난 대선 당시 제기되었던 이재명 대통령 암살 및 저격설과 관련해 기획수사를 진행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불법 총기 제작과 가담한 이들과 구매자들을 검거되었습니다. 하지만 검거 후 조사 과정에서 경기용 실탄이 대량으로 압수되었습니다. 지난 유월 오일 경기 북부청 형사기동대 광역수사 일반은 대한사격연맹에 이와 같은 사실을 확인하기 위해 방문했었고, 대한사격연맹은 지난 유월 십일과 팔월 이십일일에 두 차례에 걸쳐 수사기관에 수입 실탄 로트 넘버와 함께 경기용 실탄 삼만 발에 대한 확인 결과를 제출했습니다. 그리고 경찰은 지난 팔월 이십구일 혐의자를 인지하고 특정인 압수수색을 벌였으며, 압수수색 중 개인 차량 내부에서 이백여 발, 자택에서 이백여 발을 추가로 압수했습니다. 경찰은 혐의자 A씨가 전 국가대표 감독이었던 B씨와 공모하여 불법적으로 사제총기 유통업자에게 실탄 삼만 발을 제공해왔다고 판단하여 수사 중 삼만 발을 수거하였으며, 지난 구월 십팔일에는 이 차 피의자 신분조사를 통해 경찰 조서 육십 장 분량을 최종 검토하고 지장 날인까지 하였습니다. 제보에 따르면 사제 백여 정과 실탄 이만 발 이상이 시중에 유통되어 있는 것으로 추정된다고 하는데, 누구의 손에 들어가 있는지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국민의 생명을 지키는 것은 국가의 가장 기본적인 책무입니다. 헌법 제십 조는 모든 국민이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치를 가지며 행복을 추구할 권리를 가진다고 명시했습니다. 행복의 전제는 바로 생명과 안전입니다. 헌법 삼십사 조 역시 국가가 국민을 위험으로부터 보호해야 할 의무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십이 구경 실탄은 소구경 저반동 탄약이지만 결코 안전하지 않습니다. 신체 스위치존에 맞을 경우 사망에 이를 수 있는 실탄입니다. 특히 근거리에서는 뇌와 심장, 폐를 관통해 사람을 단번에 쓰러뜨릴 수 있는 치명적인 무기입니다. 국민의 생명과 안전이 직접적으로 위협받고 있음에도 정부는 왜 국민에게 알리지 않고 있는 것입니까? 혹시 APEC 정상회의를 앞두고 국가 이미지가 실추될까 두려워 알리지 않고 있는 것입니까? 삼만 발이면 군 부대 중대 단위가 무장하고도 남을 분량입니다만, 만약 이 실탄이 범죄 조직이나 테러 세력의 손에 들어간다면 우리는 상상조차 하기 싫은 끔찍한 참사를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이재명 대통령 암살설에 대한 기획수사를 시작한 경찰은 이에 대해 정부 어디까지 보고하셨습니까? 대한사격에 대, 대한사격연맹에 대한 관리 감독권을 가지고 있는 대한체육회와 문화체육관광부는 이와 같은 조사 결과에 대해서 어디까지 파악하고 있는 것입니까? 지금의 대한민국은 소위 특검 정국으로 특검이 조사하는 일거수일투족에 대해서 국민께 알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국민의 생명과 직결된 실탄 이만 발과 사제총 백여 정이 어디로 유통되어 있는지 국민이 알, 국민이 알아야 할 중차대한 사안에 대해서는 국민은 뒤로 한 채 밀실 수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과연 국민 주권 정부입니까? 정부에게 즉각 요구합니다. 첫째, 정부는 경찰 수사 과정에서 확보된 경기용 실탄의 정확한 수량과 행방을 즉각 공개하시기 바랍니다. 둘째, 정부는 이와 관련한 조사 결과를 언제, 어떻게 보고받았고 상급기관에 어디까지 보고했는지 타임테이블을 작성해서 국민 여러분께 소상히 밝히시길 바랍니다. 셋째, 사격연맹과 상급기관인 대한체육회, 문화체육관광부 등 책임 있는 기관에 대한 전방위 조사를 지금 당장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국회의원이기도 하지만 사격인 한 사람으로서 이 중차대한 사건에 관해 국민들께 고함으로써 진실을 밝히고자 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밝힌 사실이 제 친정에 대한 치부를 드러낼 수 있음에도 국민의 생명 앞에 그 어떤 소중한 가치는 없기에 이 자리에 섰습니다.
관리단체로 전략 위기를 갓 넘긴 사격연맹이 실탄 유출이라는 부실한 운명, 운영으로 그 위상이 추락했습니다. 문체부, 대한체육회가 체계적 관리 시스템만 도입했더라도 오늘 같은 중차대한 일들을 사전에 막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이재명 정부에 요구합니다. 국민의 생명 앞에 국가의 이익이 우선할 수는 없습니다. 이번 사안에 대한 경찰 조사 결과를 명명백백히 국민 앞에 밝혀야 합니다. 그렇게 해야만이 APEC이라는 국가적으로 중요한 국제행사를 진정으로 성공리에 마무리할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